의심이 확신으로 바뀐 날, 저는 남편을 추궁했습니다. 솔직히 말해. 서진이랑 무슨 사이야? 그는 처음엔 부정했습니다.
뭐야? 동생이잖아.
하지만 제가 문자 캡처를 보여주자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미안해, 여보. 정말 미안해. 어쩌다 보니 그랬어. 진짜 실수였어.
그의 변명이 역겨웠습니다. 전 그 아끼던 동생을 불러 대면했습니다. 서진아, 왜 내 남편을 그랬어? 동생은 울며 말했습니다.
언니, 처음엔 그냥 위로였어. 형부랑 그러면 안 됐는데 정말. 미안해, 언니.
오늘 이야기는 믿었던 동생에게 배신당한 얘기입니다. 이름들은 모두 가명이고 각색한 점 양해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박지연 38살입니다. 결혼 15년 차에 접어든 평범한 주부입니다. 남편은 42살 건설회사 과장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지만 늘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우리 딸 민서는 17살 고등학생으로 밝고 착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제 여동생 서진, 33살입니다. 서진이는 몇 년 전 이혼한 뒤 혼자 지냈지만 우리 집에 자주 들락거리며 가족처럼 지냈습니다. 언니 집이 편하다며 주말마다 와서 밥을 먹고 민서랑 쇼핑을 다녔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이게 따뜻한 가족애라고 믿었습니다. 저는 정말로 진심으로 동생을 대했고 혼자 된 동생이 안쓰러워 더욱 챙겨주었었죠. 하지만 그 믿음이 와르르 무너진 건 작년 겨울부터입니다. 처음 이상함을 느낀 건 남편의 휴대폰이었습니다. 예전엔 전화 받을 때 저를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녁 식탁에서 벨이 울리자 남편이 재빨리 베란다로 나갔습니다.
회사 일이야. 좀 시끄러워서.
그 변명이 어색하게 들렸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샤워하는 동안 호기심에 그의 폰을 들여다봤습니다. 비밀번호는 우리 결혼기념일 번호였습니다. 메시지함을 열어보니 서진이라는 이름으로 온 문자가 눈에 띄었습니다.
형부, 오늘 카페에서 본 거 잊지 마. 다음에 또 봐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서진? 제 동생 서진? 설마 아니, 그냥 동생의 장난스러운 애교겠지. 동생이 워낙 친하게 잘 지내니까 그랬나 보다. 애써 외면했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폰을 내려놓았습니다. 하지만 그 문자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며칠 뒤 남편이 늦게 들어오는 날이 잦아졌습니다.
프로젝트 때문에 야근이야.
매번 똑같은 핑계였지만 눈빛은 자꾸 피했습니다. 불안이 커졌습니다. 어느 토요일 아침 동생이 우리 집에 왔습니다. 평소처럼 밝게 웃으며 들어오더니 남편에게 다가가
형부, 요즘 바빠. 피곤해 보여.
어깨를 톡톡 두드렸습니다. 그 손길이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남편의 미소도 평소와 달리 부드러웠습니다. 민서가 이모랑 아빠 친해라며 웃었지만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날 저녁 동생이 떠난 후 남편과 침대에 누웠습니다. 요즘 서진이랑 따로 자주 연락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뭐, 그냥 처제잖아. 안쓰러워서 몇몇 챙겨줬지.
왜 그래? 라며 등을 돌렸습니다. 그 무관심이 의심을 더 키웠습니다. 의심은 점점 눈덩이처럼 커졌습니다. 저는 몰래 남편의 일정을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지갑에서 나온 영수증, 카페에서 나온 것들이었습니다. 그 카페는 우리 집에서 멀지 않은 서진이가 사는 동네 근처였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회의 때문에 늦어.
말하고 나간 후 저는 더 못 참았습니다. 택시를 타고 그 카페로 갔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아 기다리니 30분쯤 지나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뒤따라 들어온 건 동생이었습니다. 둘이 마주 앉아 웃으며 이야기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남편이 서진의 손을 잡고 예쁘다며 속삭였고 서진이는 수줍게 고개를 숙이며 수줍듯 미소로 애교를 부리더군요. 그들의 눈빛은 가족이 아니었습니다. 연인처럼 서로를 탐하는 눈빛이었습니다. 저는 몰래 그 장면을 보며 손이 떨렸습니다. 왜 내 남편과 내 동생이? 저는 배신감과 분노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눈물이 흘렀지만 소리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돌아오자 저는 아무 일 없는 척 웃었습니다. 하지만 속은 지옥이었습니다. 다음 날 서진이가 또 왔을 때 저는 그녀를 유심히 봤습니다. 그 미소 뒤에 숨은 비밀이 느껴졌습니다.
언니, 요즘 피곤해 보여. 무슨 일 있어?
서진이가 물었습니다. 저는 아니, 그냥이라며 그녀의 눈을 똑바로 봤습니다. 그 눈빛에 죄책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후 저는 더 파고들었습니다. 남편의 폰을 다시 확인하니 더 많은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지난번 모텔에서 좋았어. 다음엔 언제 하가?
형부, 언니한테 안 걸리게 조심해요.
그 문자들은 저를 무너뜨렸습니다. 알고 보니 그들은 2년 전부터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처음은 우연한 시작으로 동생이 이혼 후 저희 집에 자주 놀러 왔었고 저는 그런 동생에게 살뜰히 챙겨주었습니다. 언제나 저녁을 먹고 술 한잔하며 동생은 자고 가는 게 일상이 되었었죠. 술이 약한 저는 항상 먼저 들어가 자게 되었고 둘만 남아서 더속 깊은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너 같은 밝은 애가 왜 그런 놈과 결혼했어?
동생은 형부같이 자신을 잘 챙겨주고 위로해주며 안정된 삶을 사는 그런 형부가 좋았다고 합니다. 그들의 대화는 점점 깊어졌고 위로를 핑계로 술자리가 많아지고 깊어지면서 그런 만남들이 결국 육체적 관계로 이어졌다고 하더군요. 남편과 동생은 술에 취해 내가 안방에서 자고 있다는 사실마저 망각하고 작은 방에서 그렇게 은밀한 사랑을 나눈 거였죠. 형부와 처제로 금지된 그런 상황이 오히려 둘을 더 자극시켰다고 합니다. 처음 이런 사실 듣고는 곧 쓰러질 듯한 고통이 느껴졌습니다. 가장 믿었던 두 사람, 내 남편과 동생이라니 정말 그 자리에서 같이 죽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들이 은밀히 만나는 장면. 서울 외곽의 조용한 모텔방에서 남편이 동생의 어깨를 끌어안고 입을 맞추는 모습. 동생이 형부 사랑해라며 그의 가슴에 기대는 장면. 남편은 집에서 저를 안을 때와 달리 동생에게는 더 뜨겁고 열정적이었을 겁니다.
언니는 모를 거야. 우리만의 비밀이야.
그들의 대화는 미러를 주고받으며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매주 목요일 그들은 카페에서 만나 항상 차를 몰아 모텔로 향했습니다. 동생은 이혼 후 자유로워진 삶을 즐겼고 남편은 결혼 생활의 따분함을 처제에게 풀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욕망을 채우며 점점 더 대담해졌고 한 번은 서진이가 남편에게
형부, 언니랑은 어때? 나랑 비교하면?
너랑 있을 때가 진짜 살아있는 기분이야.
저는 그 문자를 읽으며 숨이 막혔고 이 모든 게 저와 딸을 배신하는 행위였습니다. 심지어 딸에게까지 그 영향을 주고 있었어요. 딸이 최근 늦게 들어오곤 했는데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동생이 소개한 남자와 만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남자는 동생의 옛 연인과 얽힌 사람이었습니다.
이 모든 게 복잡하게 꼬여 있었습니다. 남편과 동생의 바람은 단순한 불륜이 아니라 우리 가족 전체를 흔드는 연쇄고리였습니다. 처음 의심이 확신으로 바뀐 날, 저는 남편을 추궁했었죠. 솔직히 말해. 서진이랑 무슨 사이야? 그는 처음엔 부정했습니다.
뭐야? 처제잖아.
하지만 제가 문자 캡처를 보여주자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미안해, 여보, 실수였어.
그의 변명이 역겨웠습니다. 저는 동생을 불러 대면했습니다. 서진아, 왜 내 남편이랑 그랬어? 동생은 울며 말했습니다.
언니, 처음엔 그냥 위로였어. 정말 미안해. 그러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그렇게 돼버렸어. 미안해, 언니.
그녀의 눈물은 진심 같았지만 저에겐 쓰라린 고통과 배신감만 남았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2년 동안 이어오면서 남편은 서진이를 진짜 사랑이라고 느꼈다고 했고 서진이는 남편의 안정감을 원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내 가정을 파괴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제 딸을 위해서도 더는 참을 수 없었죠. 소송을 준비하며 위자료를 청구했고 남편은 빌며 미안하다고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서진이는 언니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줘요.
저는 너는 더 이상 내 동생이 아니야 라고 말했습니다. 재판에서 그들의 문자와 영수증이 증거로 제출됐습니다. 저는 이겼습니다. 위자료를 받고 딸의 양육권을 지켰습니다. 남편은 회사에서도 잘리게 되었습니다. 전 명예훼손? 무섭지 않았습니다. 남편을 망하게 하고 싶었으니. 그렇게 나의 투고로 남편은 회사 업계에서도 소문이나 취업을 못하고 있고 동생도 안정된 삶을 원한 것 뿐이었으니 그의 곁을 떠났습니다. 남편은 혼자 남았습니다. 이제 저는 딸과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밤마다 그 배신이 떠오릅니다. 남편과 동생이 몰래 손을 잡고 웃던 모습, 모텔방에서 서로를 끌어안던 상상. 하지만 저는 강해져야 했습니다. 엄마, 괜찮아? 딸이 묻습니다. 저는 웃으며 답합니다. 응, 이제 괜찮아. 가족은 믿음으로 지켜지는 겁니다. 그 믿음이 깨졌을 때의 고통은 평생 잊히지 않을 교훈입니다. 그래도 저는 앞으로 나아갈 겁니다. 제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